안녕하세요. 한동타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장 소개 영상입니다. 한동타일은 고객분들이 원하는 제품을 쉽고 편안하게 선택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전금구 및 액세서리 제품 등을 전시 중입니다. 특히나 코로나 상황에 맞게 다양한 확산 방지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한동타일이 현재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육백에 육백 민, 육백에 천이백 사이즈 전시 부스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것은 한동타일 쇼룸입니다. 쇼룸의 메인 이 개소는 포세린 타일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양한 욕실장 및 거울 그리고 하부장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영상에는 소개하지 못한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 꼭 내방하셔서 많은 제품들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한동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